마데테스의 사는 이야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떻게 한국은 진짜 가을 하실 것 같아요. 이맘쯤 되면 추석 전후로 해서 뭐 날씨 쌀쌀해지고 단풍잎 지고. 제가 잊지 못하는 가을이 있죠. 이천십육 년 가을인가요? 십칠 년 가을인가요? 그때 한국에서 일할 때인데요. 아, 연천의 재인폭포 가는 길에 단풍나무가 아주 노랗고 황금색으로, 그리고 연천 그쪽 그 논이 황금색으로 변했던 걸 봤습니다. 얼마나 이뻤던지 사진에 담아온 적이 있는데요. 그래서 아, 이게 너무 풍요롭고, 아, 이런 색깔은 어디 가서 보지? 왜냐면 제가 사는 이 서부는, 캘리포니아는 사실 이 남가주죠. 서던 캘리포니아는 사실 그런 가을을 볼 수가 없어요. 이쁘지도, 그쵸. 어, 가을이 없으니까 뭐 이쁘다 안 이쁘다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. 다만 여기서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 차를 타고 이제 산악 지역으로 가면, 어, 볼 수 있다 그래요. 그래서 아마 시월 둘째 주나 셋째 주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뭐 이렇게 여행하는 건 이렇게 뭐 제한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코로나 기간이라도 가서 사람도 없는 시간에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아, 계절이 바뀔 때마다 사람들에게 주는 게 있습니다. 아름다움이죠. 그 여름에서 가을로 바뀔 때, 또 가을에서 겨울로 바뀔 때, 겨울에서 봄으로 바뀔 때, 그 계절이 주는 아름다움은 참 이쁩니다. 근데 왜 그게 이쁘다고 생각이 되어졌냐면요. 자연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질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자기들이 갖고 있는 영역이 있어요. 그 영역을 침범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영역을 침범하지 않으니까 그 질서가 유지가 되고 평화가 유지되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근데 이제 그 한국도 아열대성으로 바뀐다 그런 것 같거든요, 날씨가. 근데 뭐 글로벌 워밍이니까 전 세계가 뜨거, 뜨겁게 달아오르고 뭐 그래서 어떤 그 계절의 변화가 좀 둔감해진 지역이 있어요. 캘리포니아나 사막 지역 같은 지역 좀 둔감하죠. 그러나 미국의 동부라든가 한국이라든가 그 다음에 캐나다 이쪽, 그 다음에 유럽 이런 데는 아직 사계절이 그나마 있으니까 계절에 대한 변화를 보십니다. 자연은 참 자기네 영역과 질서를 잘 지키는 것 같아요. 근데 사람이 문제죠. 사람들은 영역을 넘어 넘나들길 좋아합니다.
여행을 좋아하는 거는 자기 영역을 벗어나서 다른 영역에 들어간다는 거예요. 타 지역에 들어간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타 지역 가서 보고 배우는데 그냥 배우고 오면 좋아요. 언젠가 캘리포니아 지역에 여행을 하다가 어떤 산악 지역에 있는 산이었는데요. 나무에, 나무에도 칼로 한글이 파져 있는 걸 봤습니다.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라고 써 있었는지. 연인들의 이름이 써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미국은 그런 국립공원이나 이런 데다 그런 훼손하는 걸 금지하고 있습니다. 걸리면 굉장히 벌금이 세거든요. 근데 참 속으로 아, 이해도 하려고 했습니다. 너무나 얼마나 남기고 싶었으면 자기 영역 표시를 여기까지 와서 했을까. 그렇죠? 뭐 미국에 사시는 분이면 자주 가서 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 혹은 그, 그, 그 커플이 깨졌다면 참 의미 없는 낙서였으리라고 봅니다. 제가 오늘 얘기 드릴 얘기가, 나눌 얘기가 이 바운더리라는 얘기예요. 영역이죠. 영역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. 우리가 인지하지 못할 뿐 다 있습니다. 특별히 첫 번째는 이겁니다. 신체적 영역입니다. 남들로부터 내가 안전하다고 여기는 영역이요. 그러니까 퍼스널 스페이스가 있어요. 미국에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퍼스널 스페이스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어떤 certain 거리를 두고 얘기하는 거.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면 되게 불안해요, 사람들이. 그 대하는 것도 거칠고. 근데 이 영역에 누가 딱 들어오면 되게 기분이 나쁩니다. 일단은. 특히 여성과 남성이죠. 한국에서 살 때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지하철역이었어요. 사실은. 출퇴근 지하철역엔 거긴 제, 내 신체적 영역이 없어요. 퍼스널 스페이스가 없어요. 그냥 딱 붙어서 가죠. 그리고 신체적으로 접촉이 됩니다. 이렇게 의도적이지 않게. 되게 불편해요. 그래서 한국에 일하러 갔을 때는 지하철보다는 자차를, 제 차를 주로 이용했습니다. 그게 불편해서. 이제 미국에 오래 살아서 그랬는지 그런 퍼스널 스페이스 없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. 지하철 타고 다니는 것도 재밌었어요. 사실 제가 일하던 곳에서 어머니 집까지 지하철로 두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차로 한 시간도 안 걸리는 거리가. 그래서 주로 차를 타기도 했지만 차를 타는 것이 좀 편했어요. 차가 막히고 좀 뭐 그래서 그게 좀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내 신체적 영역에 내가 허락하지 아니한 사람이 들어오는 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죠. 내가 허락한 그 거리가 분명히 있는데 부부 사이도 어떤 때는 무드에 따라서 그 영역을 들어오는 걸 허락을 하지만 또 어떤 다른 기분에 따라서 그 영역을 들어오는 걸 허락하지 않습니다. 부부 사이도. 그리고 불편하거나 혹은 기분이 나쁘고 뭐 이럴 때가 있거든요. 남편과 아내라도. 그렇기 때문에 커플에서, 커플 사이에서도 이 영역을 잘 지켜줬으면 합니다. 어떤 생각이든 어떤 모습이든 어떤 일들이 간에 그 신체적 영역을 침범하면 꼭 불미한 일이 생깁니다. 그게 부부간이든 남이든 간에 말이죠. 두 번째는 사회적 영역입니다. 우리가 도덕 시간에 다 배운 거예요. 사회는 사회적 영역이라는 게 뭐냐면 다른 사람과 관계를 가짐으로써 생기는 영역입니다. 학교, 교회, 친구, 뭐 단체를 말하죠. 어떤 공동체의 그 목적으로 생긴 영역입니다. 그래서 그 영역도 마찬가지예요. 그 단체 안에서 허락하지 않은 자에게, 그러니까 교회나 종교단체는 다른 얘기입니다. 그 사람들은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는 걸 환영을 하지만 어떤 동호회들이나 어떤 학교는 그 학교 사람이 아니거나 관계자가 아니면 들어오는 걸 되게 거부합니다. 부대가 심하죠. 군부대로 들어가려면 혹은 경찰서 이런 데 들어가려면 신분증 확인해야 되고 뭐 이렇게 복잡한 절차들이 있으니까요. 공공기관들 뭐 그 specially 그 국가기관들 가는 데는 왜냐면 거기는 자기들이 허락하고 자기들만의 영역이기 때문에 다른 외부인들이 들어오면 허락지 않습니다. 잘. 그런 영역이 있고요. 또 그런 영역도 허락 없이 들어가면 또 사고가, 사고가 나기 마련이죠. 사실 이 사회적 영역에서 가장 큰 부분이 도로입니다. 도로. 뭐 도로에는 차선이 나눠져 있죠. 이쪽 맨 끝 차선, 삼 차선 혹은 사 차선, 뭐 이 차선에는 이쪽 끝 차선이 트럭들이 다니는 길이고요. 근데 고속도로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 다음 차선이 자가용, 그 다음 차선도 자가용, 그 다음에 일 차선은 그 버스 차선이거나 추월 차선 뭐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. 근데 이, 이 정해진 영역을 벗어나면 불편합니다. 트럭이 이 차선에 와서 자가용, 그 작은, 그 높이가 낮은 차들 다 막고 가면 불편해요. 그래서 안 보여서 사고도 나기 쉽고요. 그래서 트럭들은 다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놓은 것 같고요. 그 다음 큰 차, 그 다음 작은 차, 그 다음 추월 차선은 어떻게 빨리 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답답하고 뭐 먼저 가고 그 영역에서도 좀 답답한 사람들이 있어요. 어쨌든 그 영역을 벗어나니까 굉장히 사고가 크게 납니다. 사실 사회적 영역이라는 게 그런 거죠. 지켜줘야 되는 영역이 분명합니다. 세 번째는 감정적 영역입니다. 감정적 바운더리. 이 감정적의 바운더리는 내 안에 가해지고 있는 능력, 소위 말해서 사람들이 말하는 내 그릇은 커, 내 그릇은 작아, 뭐 말하는 그릇입니다. 그릇. 다른 사람의 동정심이나 연민, 그런 인격적 성숙도에 따라서 내 그 감정적 영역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을 포함하고 포용하고 그리고 내가 하는 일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포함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감정력이 커지기도 합니다. 회사는 이걸 능력으로 보잖아요.
근데 우리가 사는 사회는 이 감정 영역이 큰 사람, 소위 말하는 성자들은 예수님이나 부처나 무슨 이렇게 성자들은 이 감정적 영역이 굉장히, 굉장히 풍부한 사람들입니다. 다 받아들이니까요. 그 사람이 범죄자이든, 그 사람이 사기꾼이든, 그 사람이 폭력가이든, 그 사람이 그냥 선한 사람이든, 아기든, 어른이든, 할머니든, 할아버지든, 젠더, 성별, 연령, 직업에 상관없이 받아들이니까 그러니까 그 감정적 영역이, 감정적 영역이 큰 바운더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성자에 들어가는 거죠. 사실 우리는 그렇게 감정적 영역이 풍부하지 않아요. 사실 이 보면 그릇이 좁은 사람들을 종종 봅니다. 이 감정력이 작아서 아, 참 답답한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. 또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윤리적 영역입니다. 도덕적이냐 비도덕적이냐, 난 도덕적으로 사느냐 아니면 비도덕적, 사회에서 용납하는 그 부분을 어기면서 살아가느냐 아니면 그걸 지키면서 살아가느냐. 사실 이건 문서화가 되지 않은 영역이기 때문에요. 사실 우리가 지키고 산다는 거. 법이 다 윤리를 포함하진 않죠. 법은 최소한의 경계를 해놓은 거지만 우리가 이땐 이렇게 해도 돼, 이렇게는 안 해도 돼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? 사실 우리가 코로나를 지나가면서 이 영역의 침범에 들어드는 사람들을 너무나 많이 봅니다. Personal space six feet이죠. 사회적 social distance라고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, 뭐 한국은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이거 신체적 거리두기, 신체적 거리두기라고 봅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는 아니죠. 사회와 사회 나눠주는 거지 뭐 그냥 요즘 그렇게 표현을 하니까 그렇게 쓰는 건 맞습니다만, 이 윤리적 영역도 사실은 보호해줘야 되고 지켜줘야 됩니다. 예를 들어 금연구역이 있어요. 근데 금연구역에 담배를 피지 말아야 되는데 벌금도 부여하고 그러죠. 미국도 산타모니카신가요? 거기선 담배를 못 피게 돼 있습니다. 피면 엄청나게 벌금을 맞아요. 그런데 그거를 지키지 않는 사람들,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를 안 하지만 그 건널목을 지켜야 되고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말라고, 오직 이런 걸 안 지키면 그 써놨겠습니까? No littering이라고 써있기도 하고요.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. 그 잔디밭에 들어가지 맙시다. 근데 미국은 잔디밭을 막 들어가도 돼요. 특별한 곳 아니면 보통의 잔디밭들이 써있지 않거든요. 근데 한국은 너무 써있는 게 좀 차이가 있죠. 그 다음에 그 사람의 행동을 받아들일 것인가 안 받아들일 것인가 하는 크기.
어떤 사람들은 아이들이 떠드는 걸 되게 싫어해요. 근데 어떤 사람들은 떠드는 걸 좋아합니다. 뭐 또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냥 애들이니까 그냥 눈 감고 넘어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이런 것 등등등이죠. 이건 윤리적 영역에서 허락하느냐 마느냐, 내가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기준입니다. 또 다섯 번째로는 그 프로페셔널 영역이 있어요. 이 프로페셔널 영역이 뭐냐면 직업적으로 연결되는 영역입니다. 왜냐면 우리는 일을 하잖아요. 일을 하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직업적인 영역에서 직업에 관련된 사람들이 또 모여지는 영역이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사회가 변해서 이 프로페셔널이라는 단어가 전문직 혹은 프로 선수들에게만 적용되는 것 같아요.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. 그들만 프로페셔널 아니에요. 사십 년 동안 집안을 지키고 빨래하신 어머니, 그리고 음식을 하신 어머니도 프로페셔널입니다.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분은 프로페셔널이 돼 있어요. 빨래할 때 얼룩 빼는 법, 밥할 때 뭐뭐 넣어야 되고, 어머니들은 오랫동안 음식하셨기 때문에 레시피가 금방 나오고요. 그냥 손으로 뚝딱뚝딱 하십니다. 왜요? 프로페셔널이니까. 그 프로페셔널들은 자기들이 공부하고 노력해서 시간을 많이 쏟은 사람들이 그 한 가지 일에 대해서. 그래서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, 그러니까 가정주부도 프로페셔널이고요. 청소부도 프로페셔널이고요. 꼭 그냥 전문직 변호사들, 뭐 그것 때문에 공부를 십 년, 이십 년 한 사람들, 그 사람들만이 프로페셔널 아니에요. 그냥 몸을 살면서 부딪혀서 이렇게 하는 프로페셔널 영역들, 그들이 갖고 있는 영역에서 그들의 그룹이, 그 일로 통해서 나눠지는 그룹들이 나눠야 되는 영역들이 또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구분되어진 다섯 개의 영역이 나한테, 나 한 사람이라는 것에 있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평생을 이렇게 바쳐서 build up, especially 그 중년 이상의 분들은 이걸 build up을 하셨잖아요. 이십 대 대학교 다니고 졸업해서 직장 생활하면서 무슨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뭐 가수는 노래를 부르고 또 변호사들은 대학을 가고 대학원을 가고 사법고시를 보고, 요즘 법률전문대학원 생겼으니까요. 학교를 가고, 그리고 뭐 엔지니어들, 기술자들, 자동차 정비사들 등등등의 많은 사람들 어렸을 때 우리 중년 나이쯤 되면 그런 프로페셔널 스킬들을 다 갖고 있고요. 내가 킵하고 싶은 안정적으로 느끼는 신체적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영역들이 다 존재가 돼요. 근데 hopefully 우리는 커졌어야 되는데 어떤 영역은 커져 있고 어떤 영역은 작아져 있습니다. 그 영역이 다 이퀄하게 동등하게 성장하진 않아요.
그 상대적 비교도 되죠. 그 영역의 표시가 상대적으로 비교도 됩니다. 사실 그걸 실망할 거나 좌절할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. 어쨌든 우리가 이런 영역들에서 지켜줘야 되고 보호받아야 되고 하는 영역들이 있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내 아내와 자녀 혹은 내 친구, 내 동료들에게서 판단이 될 겁니다. 물론 내 주관적일 수도 있어요. 그러나 그 영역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사람들이 킵하고 내가 킵하고 내가 지키고 싶은 영역이 있다면 다른 사람도 그 지키고 싶은 영역이 있는 거예요. 우리가 그걸 존중해주면 사고가 일어나지 않습니다. 제가 자주 보는 영상들 중에 블랙박스 영상이 있습니다. 사고가 나요. 왜요? 지켜줘야 될 것들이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이 지켜줘야 되고 보호받아야 할 영역들, 그 바운더리를 지켜줌으로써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데테스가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